네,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유대교 지도자들과 논쟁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네, 여기 보면 사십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누구냐? 이것이 예수님의 전체 복음 메시지의 핵심이죠. 하나님 나라는 무슨 내가 겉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이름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지식이나 무슨 지위나 그 어떤 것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 오늘 그것을 가리켜서 하나라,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열매로 주님이 판단하신다. 네, 이런 말씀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을 거부하고 박해했던 이 유대교 지도자들, 그들을 깨우치면서 하신 말씀인데요. 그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열매 맺는 백성. 그 첫 번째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열매가 회개 열매죠. 그 여기 처음에 나오는 두 아들의 비유에 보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둘째 아들에게 삼십 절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뉘우치고 갔다는 말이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네, 요 뉘우친다는 말, 요 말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가 뒤에 뉘우쳤다. 그리고 다시 갔다. 이제 그러나 첫째 아들로 비유된 이 유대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이제 이 뉘우치는 것이 참 중요하죠. 사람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할 수가 없습니다. 또 늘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도 아니고 늘 뜻대로 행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이제 즉시 깨닫고 말씀이 부딪혀 올 때 또 하나님이 성령으로 깨달음을 주시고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실 때 항상 이제 뉘우치고 돌이키는 것이 귀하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회개 열매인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말씀을 복음서에서 여러 곳에서 하고 계신 것이죠. 여기 이제 이 제사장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여기 나오는데 이십삼 절서부터 이제 보면 예수님은 그들과 충돌하지 않으셨어요. 옥신각신하시지도 않고, 왜냐하면 예수님께 질문하는 그 의도가 묻기 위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책 잡기 위해서 묻는 것이니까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섞이지 않으셨죠. 옥신각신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불신, 뉘우치지 않는 모습, 완악한 모습, 이런 것을 깨우치신 말씀을 여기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두 아들의 비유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두 아들의 비유는 이제 유명한 비유의 말씀인데, 이제 이 맏아들이 유대교 지도자들을 지칭하고 또 이제 그 둘째 아들은 여기 보면 이제 세리와 창녀는 믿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우리 주님께서도 하셨습니다만, 하여튼 이 회개 열매라는 것이 참 중요하고 우리가 늘 자신을 항상 돌이켜봐야 되죠. 돌이켜보고 그래서 늘 깨닫고 다시 뉘우치는 그러한 모습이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런 자로 인정해 주시는 그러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순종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죠. 아버지의 뜻대로 누가 행하였느냐? 순종의 열매. 그래서 이 맏아들은 처음에는 순종하는 것 같았지만 말로만 순종하고 실제로는 뜻대로 하지 않았다. 이 백성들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행위는 내게서 멀다. 이렇게 이제 탄식하시기도 하셨는데요. 우리가 늘 순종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네, 그것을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싫다고 했다가 뉘우치고 가서 순종했다.
네. 그래서 그 순종을 이제 귀하게 보시고, 그래서 누가 실제로 뜻대로 순종하였느냐, 네, 여기 이제 둘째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네, 여기 두 아들이 사실은 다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버지를 온전히 기쁘게 하시지는 못하고 있어요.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좋은 모습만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 참 좋겠는데, 네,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결국은 순종의 열매를 드린 아들은 둘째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하는 말씀도 하셨는데, 결국 우리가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의 열매를 드릴 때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으로 인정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기본적인 순종의 자세를 가져야 되겠다. 그러니까 순종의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순종의 자세가 있으면 처음에 아버지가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 할 때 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이 나오겠죠. 또 실제로도 포도원에 들어가서 둘째 아들처럼 일하는 그런 진실한 순종의 자세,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믿음의 태도, 태도라는 것이 항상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나 교회 앞에서나 어디서나 늘 이 순종하는 태도, 이것을 주님께서 원하신다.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이 첫째 아들은 처음에는 좋았지만 나중에 좋지 못했죠. 처음에는 아버지 뜻대로 가겠습니다 하고 순종적으로 나왔지만 나중에는 변하지 않았습니까? 자기 뜻대로 했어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과오가 이것이죠. 처음에는 은혜를 받아가지고 감사해서 막 충성하고 참 열심히 하고, 네, 어떻게든지 보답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점점 자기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네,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감사나 또 은혜로 하는 것이 약해지고 자기 뜻과 자기 고집대로 하게 되죠.
그 주인의 자리를 자기가 차지하고 이런 모습. 이게 이제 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변질되는 모습 아니에요. 참 그래서 결국 마지막에 열매라는 것은 마지막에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열매라는 것이 그냥 맺어지는 게 아닙니다. 열매라는 것은 그 과정도 잘해야 열매가 맺어지죠. 똑같은 열매도 뭐 쭉정이라고 하면 그 열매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니까. 그래서 참 우리가 늘 기도 제목이 시작도 좋고 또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충성해서 마지막에 귀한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충성된 믿음의 생활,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메시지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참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여기 두 번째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보면 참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네, 오래 참으시고 네, 청지기들에게 포도원을 맡기면서 또 여기 보면 포도원을 얼마나 잘 만들어서 주셨습니까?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도 만들고 망대도 짓고, 네, 그리고는 그 좋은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으로 갔다 그래서 간섭도 하잖아요. 자유롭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인, 주인의 뜻을 따라서 포도원을 잘 경작하도록 그렇게 맡겼어요. 얼마나 큰 은혜와 호의를 베푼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 택함을 받고 이 포도원을 경작하게 된 이 농부들은 참 특권을 받은 거죠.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은 참 그런 은혜와 호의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는 것이죠. 또 그런 은혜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주셨고, 또 오늘 새 이스라엘 백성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은혜와 풍성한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또 이렇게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또 그런 은혜와 또 축복과 특권을 받은 자들일수록 기쁨으로 거기에 부응하는, 응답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자원하는 순종을 원하시는 거죠. 근데 자원하는 순종이 참 어떻게 보면 또 이게 또 두려운 일입니다. 네, 그냥 시간 시간 간섭하면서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면 오히려 낫겠는데 맡겨놨다 마지막에 결산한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예, 그 시험이에요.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의 시험대 위에 서는 것입니다. 예, 회개의 시험대 위에 서고 스스로를 깨우쳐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이 버려두시진 않으셨어요. 여기 보면 종이, 저 주, 주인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고 아들도 보내고 이렇게 보내죠. 네, 이건 이제 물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선지자도 보내시고 율법도 보내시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쭉 말씀하시는 것입니다만, 맡겨두시죠. 그러나 맡겨두시지만 또 그냥 맡겨만 두면은 그때그때 자꾸 변하고 주인의 뜻을 잊고 주인의 것을 자기 것인 양 막 청지기 의식을 잃어버리고 스스로 주인 행세하고 자꾸 패역해질 것 같으니까 여기 종들을 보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늘 예배하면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게 하시고 깨우쳐 돌이켜라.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그때그때 뉘우쳐라. 기본적인 처음에 마음 잃지 말아라. 순종의 태도를 늘 견지해라. 이렇게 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맡기시지만 그렇다고 내버려 두시진 않는 거죠. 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들과 늘 함께하리라. 네, 말씀을 통해서도 함께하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감동하시고 그때그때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갖고 항상 믿음 생활 해야죠. 그래야 우리 인간의 육성이라는 것, 이 죄성이라는 것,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의 법이라는 것은 자꾸 우리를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자기네 자꾸 내 뜻대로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러한 길로 자꾸 가지만, 그래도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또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듣고 늘 말씀에 자신을 비우치, 이렇게 비춰보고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생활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여기 예수님과 논쟁했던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책망을 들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런 자리에 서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 회개의 열매, 순종의 열매. 순종의 열매도 결국 열매를 맺으려면 어때 되느냐? 좋은 열매 맺으려면 시종 변함없이 써야죠. 그 과정도 잘해야죠. 그래야 쭉정이가 아니라 결실 있는 좋은 열매 맺는 것이니까, 저와 여러분들 순종의 태도, 태도가 중요하다. 네, 그러한 믿음의 길 하나님 앞에서나 모든 교회 앞에서나 늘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다 되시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마지막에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의 이름 부릅니다. 주여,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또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다시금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주님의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았음에도 때로는 원망하고 또 불순종하고 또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교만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자신을 비추어 주시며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열매 맺는 백성, 주님께 칭찬받고 다 하나님 나라 들림받는 복된 주의 자녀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신 그 주님을 늘 바라보면서 그 주님의 은총과 부르심에 늘 응답하는 그러한 복된 삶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주시며 사단 마귀의 시험을 물리쳐주시고 어려움을 막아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어려, 우리 자녀들 하나님 어려운 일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시고 또 앞길을 열어주사 아버지 하나님 복된 길들 잘 열려지도록 축복하시고 무엇보다도 믿음의 길, 아버지 하나님의 순종의 길로 걸어가는 그러한 복된 자녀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하나님 회복과 치유의 능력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잘 믿음으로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모든 아버지의 병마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역사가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 민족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앞길을 주장하시고 아버지 모든 전쟁의 위협을 막아주시옵시고 다시 한반도에 화해와 평화의 문들이 열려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위정자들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아버지 겸손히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라와 민족을 먼저 생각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선교사님들 붙들어 주시고 선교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덮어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하사 모든 시험과 도전을 이기고 믿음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우리 자매교회들 또 우리 함께 동역하는 기관들 하나님 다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도 주님 아십니다. 주여, 저들의 간절한 간구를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주님의 생수로 주님의 평강으로 우리 가운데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